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우리가 어제 묵상한 구 장의 전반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그 열방을 다른 북방 나라들, 남방 나라들, 아, 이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어, 하나님의 거룩한 땅 시온을 보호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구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보호와 구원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왕의 오심을 어떻게 예표하고 또 성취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었지요. 그들의 마음은 항상 불안했을 것입니다. 또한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을 보내셔서 모든 대적들을 무너뜨리실까 하는 기대감도 함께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왕은 세상의 왕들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겸손하시지만 그 겸손함 안에 세상을 이길 능력을 품고 오십니다. 이것이 역설입니다. 아, 가장 먼저 오늘 구 절 말씀을 보면 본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구 절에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온의 딸은 예루살렘 백성들을 표현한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크게 기뻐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왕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의로우신 왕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서 다스리시는 분. 인간의 왕들은 자기 이익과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거기에 몰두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을 베푸는 왕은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다 라고 말합니다. 정치적으로 뭐 경제적으로 이런 것이 아니라 영적인 구원을 주시는 분. 마지막으로 나귀를 타시는 겸손하신 왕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큰 백마와 어떤 전차를 타고 나타나지만 지금 구 절에 나타나는 진정한 왕은 나귀를 타십니다. 평화의 상징입니다. 권력을 과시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섬김의 통치를 나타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예언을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성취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로마를 무력으로 무너뜨리려 오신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선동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사망을 이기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다면 예수님의 겸손과 그리고 예수님의 공의를 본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겸손은 연약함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강함입니다. 두 번째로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왕은 평화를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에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왕의 오심은 전쟁의 끝을 아, 가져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를 파괴해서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평화의 질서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 평화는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다 확장되고 미치고 또 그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나라는 경계가 없는 왕국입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아, 갇힌 자들을 구원하시고 언약의 피는 구약에서 시내산 언약을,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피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메시아의 평화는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얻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정한 평화는 힘의 균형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옵니다. 우리는 세상과의 경쟁에서 이겨야만 평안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마음과 관계 안에 그리스도의 평화를 세우고 계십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왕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백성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돌아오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소망의 포로, 갇혀있으나 소망이 있는 자들, 여전히 어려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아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엘서 말씀에도 메뚜기가 먹는 해를 갚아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을 전쟁의 무기로 삼아서 대적을 무너뜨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이 승리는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구원의 역사가 잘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이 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쁨과 풍성함이 넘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키실 뿐 아니라 우리를 존귀하게 세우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그냥 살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기쁨과 풍성한 찬양을 함께 가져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겸손하게 오셨지만 능력이 있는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세상은 힘 있는 왕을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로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평화는 십자가의 피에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무력이나 전쟁, 정치 이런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의 권세가 다 깨진 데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를 존귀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기다려야 할 왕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공의로우시고 그리고 구원하시고 겸손하게 하지만 능력으로 오셨고 또 예수님은 평화를 세우시고 백성들을 존귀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왕을 맞이하는 방법은 예수님의 이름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의와 겸손과 평화를 우리의 삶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겸손히 하지만 예수님처럼 담대하게 그 왕의 길을 준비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